줄리도 옆집으로 갔어요.
아, 옆쪽으로 왔어요?
아, 콘이 여기. 블루문 쪽.
여기 있다. 들어갔다. 에헤이. 제가 쫓아가 볼게요. 그쪽 부분 한번
네.
제압 풀었고.
막아보시겠어요? 아, 이거 틈으로 들어갈 거, 아, 틈으로 들어가겠다, 이거.
네네네. 집 쪽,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제가.
아, 여기 있다. 어이씨, 어디 갔어? 아, 여기 숨었다. 너 뭐하니? 잡았어요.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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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Nice, nice, nice. 코니 잡았어요. 코니 컷.
Good.
이게 어두워서 잘 안 보였는데, 근데 살짝 보니까 움직이는 거 보이더라고요. 예. 밸브 쪽에.
아, 이제 스트레스 하네. 귀에 안 잡힙니다.
잠깐만, 이거. 여기 있다. 줄리 여기 있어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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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있는데, 저 있.
아, 줄리 발견, 발견, 발견.
예. 줄리 어디 갔지?
밑으로 내려갔어요. 내려갔어요, 내려갔어요.
밑으로 내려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거 문 열었다. 한번 때려볼까?
다시 블루문 쪽으로 갈게요, 제가.
예. 여기 숨었다. 나와, 임마. 냉장고로 들어갔습니다. 다 보여. 아유, 씨. 한 대만 더 맞아라, 임마.
아, 똥 맞고.
틈으로 들어갔고. 잡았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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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수그리고 있으면은 안 보일 줄 알았나?
자원세 이상 없고, 그냥 이겼습니다.
네. 네.
일단 다시 블루문 갈게요.
아주 잘 살린다.
네.
코니가 잡혀서, 여기 있다. 한 대 때렸어요. 다시 지하로 간다.
Nice. Nice.
한번 쫓아보겠습니다.
네.
하지만 문이 잠겨있죠?
오!
잡았어요. 하나 잡았어요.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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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나이스.
여기 밑에 문이 잠겨 있어가지고 못, 그 탈출 못, 아니, 그러니까 지하로 못 갔어요.
네.
오케이. 한 명 남았나?
오케이, 오케이.
밸브, 아니, 저기 퓨즈 쪽이랑 한번 쭉 한번 봐야 되겠다. 줄리가 좀 신경 쓰이긴 하네요. 줄리 여기 있다.
사이즈 이상 없습니다.
Main generator
Main generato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갔어요?
여기 걸렸어요. 예.
여기 있습니다.
나이스.
아, 걸렸다, 걸렸다.
오, 끝방
잡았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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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나이스.
아우.
야, 이게 퓨즈 사이드 쪽에 설치하니까, 아, 그게
절묘한 네.